토핑제입니다. 오늘은 ㅡ셀렌님께 구매한 다이아랑 폰폰 후기 올릴 건데요. 제가 사실 이미 미리 영상을 찍었는데 이게 포장을 진짜 꼼꼼하게 너무 몇 개 몇 개씩 싸서 해주셔가지고 영상에 그 소리 다 찍혀서 제 목소리가 들린 게 아니라 전부 다 포장 소리밖에 안 들려가지고 일단 제가 다시 찍기로 했습니다. 일단 본물품부터 소개를 해야겠죠? 이게 제가 구매한 폰폰과 다이아인데요. 일단은 전쟁 <laughs> 흔적 너무 안 뜯겨가지고 진짜 예쁜 래핑지 왔는데 이렇게 다 뜯겨버렸어요. 그리고 이 안에 또 이중 포장도 있었고요. 일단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폰폰 100장이고요. 저는 원래 이게 좀 더 색깔이 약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진해서 더 나은 것 같다 생각해요. 조금 아쉬워서 구매할까 말까 하다가 구매를 했는데 진하니까 확실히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예쁜 도안. 이거는 진짜 실사갑인데요. 보시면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 사고 언제 오나 꼬박꼬박 기다렸는데 이게 도안이 오류가 났다는 거예요. 발주하시는데 그래서 너무 마음 졸였었는데 와서 정말 다행이에요. 이것도 100장 구매했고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덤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물품 덤이 왔고요. 제가 원래 이것도 구매하려고 했었는데 돈이 모자라가지고 사지 못했던 다리 그려져 있는 폰폰이 왔어요. 또 되게 예쁜 도안이고 진짜 귀여워요. 토끼도 그려졌어요. 그리고 이건 약간 페코랑 가오나시랑 뭐 레터링 여러 가지가 그려져 있는 두 명이 있고요. 이거는 100장에 1,000원에 파셨는데 지금은 안 팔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쌍매 5장이 왔고요. 도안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쿠폰 4장이 왔어요. 그리고 편지가 왔는데요. 편지는 제가 아까 읽어봤는데 정공해도 될 것 같아서 지금 올릴 건데 만약 셀레님께서 정공하지 말아달라고 다시 이렇게 요청하시면 영상 다시 찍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일단은 구매 정말 감사합니다. 저번에 딸기우도 사주시고 이번에 큰돈으로 구매까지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토핑선생님 너무 아낍니다. 감사드립니다. 물품을 잘 사용하시고 다음에도 구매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제가 저번에 셀레님께서 카스로 포장하는데 너무 힘들다고 하셔서 약간 동변상련? 그래서 딸기를 사드렸었거든요. 포장하는데 솔직히 너무 힘들잖아요. 계속 뜯고 붙이고 뜯고 붙이고 그래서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잘 되신 것 같고 이렇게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먹거리 덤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이제 그 오류 때문에 늦어서 죄송하다고 이렇게 먹거리 덤을 넣어주셨어요. 이게 자유시간이랑 스니커즈랑 제가 처음 보는 과자가 하나 들어있어요. 제가 과자는 초콜릿류 좋아하는데 제가 밀가루 들어간 거 잘 안 먹어서 일단 한번 맛보고 제가 나중에 후기 올리든지 아니면 그냥 영상 찍든지 하겠습니다. 여기는 본물품, 여기는 덤이고요. 제가 이걸 총 합해가지고 택배비까지 해서 얼마였지? 제가 100장씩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한 1,500원인가 줬던 것 같아요. 택배비 3,500원 빼면 아마 3,500원, 7,000원? 3,500원씩 했었던 것 같아요. 되게 싸게 구매를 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냥 100장씩이기 때문에. 아이고, 넘치네. 이건 다음 본물품인데 두 개가 거의 비슷하죠? 이번에 진짜 홍보한 것 같고요. 당분간 제가 돈이 없어서 판매걸로 찾아뵐 것 같아요. 이상 셀레님의 물품 구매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